Good morning입니다, 여러분. 오늘 그라나다에서 이 일차고요. 오늘도 날씨는 좋습니다. 지금 열한 시거든요. 느지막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일단 커피 한 잔을 좀 마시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커피. 음, 커피 좋나? 오늘은 성당도 구경하고 어제 못 본 시내 구경할 거예요. 꼬마 기차도 타고. 어, 눈부셔. 우와. 대성당입니다. 멋지네. 그 그라나다 카드가 있어서 입장이 공짜거든요? 그래서 그냥 한번 가보려고요. 저건 다 금일까요? 신성한 곳에서 금 타령하는 나 너무 속물 같긴 한데 금인지 궁금하긴 한데 이건 동방박사들인가? 아닌가? <laughs> 전혀 모르겠네. 사실 제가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이 별로 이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봐도 사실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 소원 빌 수도 있나 봐요. 이십 센트짜리가 하나도 없어. 동전이 없어서 소원을 못 빌어. <laughs> 진짜. 소원 빌어야 되는데. 그냥 빌어도 되겠지? 돈 안 낸다고 안 잃어주시고 그런 야박한 분은 아닐 거예요. 어? 이거 뭐야? 사진 찍어주나 봐.
Donation.
아, no, uh, okay, okay. Then can I try? Okay. Wow. Oh, it's already. Oh, wow. Wow, <laughs> gracias.
Gracias a ti.
<laughs> 뭐야, 너무 웃기게 나왔는데? 여기에 엄청 맛있는 치즈케이크 집 있다 그래가지고 치즈케이크 먹으러 갑니다.
Can I have one cheesecake?
One piece?
Yeah, one piece.
Ah, es que los lunes no trabajo.
오호. 존맛탱. 진짜 부드러워. 혀에서 막 사르르르 녹아. 걷다 보니까 알카세이라라는 그 재래시장 쪽이 나와가지고 구경하려고 합니다. 그냥 요런 작은 골목 따라가지고 그냥 이런 상점들이 다 계속 있어요. 그라나다 이거는 너무 예쁜 것 같아. 여기 배지 있어서 배지 샀거든요. 으흠. 이 가게에서 파는 물건들이 다 똑같습니다. 다 어디서 떼온 그 기념품인가 봐요. 여기 골목 참 이쁘네. 집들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골목골목 따라 걷다 보니까 쇼핑거리가 나왔습니다. 오호, 쇼핑거리. 갑자기 쇼핑함. 마음에 드는 기본 나시티가 이만 원도 채 안 하더라고요? 그럼 사야지. Oh my god. 오늘은 또 이게 하늘에서 떨어졌대요. 이거 신호등이잖아. 아니 어떻게 신호등이. 또 경찰 왔어. 아니 어떻게 신호등이. 나 이런 거 처음 봐. 하늘에서 떨어진 그 신호등이 그냥 위에서 부셔졌나 봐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정말 정신 똑띠 차리고 다녀야겠네요. 스페인은 너무 달라. 이 소매치기 <laughs> 걱정할 때가 아니야. 신호등이 갑자기 쓰러지고. Oh my god. 제가 그라나다에서 제일 가보고 싶었던 그 타파스 집이 있어가지고 지금 그거 한번 가보려고요. 저건 거 같은데 저기 원래 waiting 엄청 많은 걸로 아는데 사람이 없네. 설마 문 닫은 거 아니야? 이렇게 예쁜 집이고. 와, 와 여기 분위기 뭐야.
어제 맥주 세 잔 먹고 중간에 막 해롱해롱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자제해서 그냥 가볍게 와인 정도만 좀 마셔보려고요. Uno tinto de verano? 아, gracias. 왜 이렇게 빨라? 말하자마자 주는데? 상큼상큼. 우와, 먹물빠야. 양도 엄청 많이 줘. 공짜 타파스인데 양이 이렇게 많은 거 실화야? 음! 짜장 맛이 나는 건 기분 탓인가? 먹물빠에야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, 하나 시키면 엄청 크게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는 조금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공짜잖아. 한 잔 가볍게 클리어. 화이트 와인을 한번 마셔볼까나? 이거 입술이 물들어 먹물에. 쉐리 하나 시켰고, 이거 양 실화예요? 거의 한 접시 시키는 거나 다름없잖아요. 이걸 공짜로 어떻게 줘? 이게 뭐지? 고기거든요? 뭔지 모르겠어. 장조림 같아, 장조림. 아씨, 이거 도수 높은 와인이었어. 이십 퍼센트 미만의 와인이라는데 오 점 칠 유로밖에 안 나왔어. 정말 천국이야. 한 잔은 더 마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거 먹으면 그냥 기절이라서 나왔어요. 요 강가 따라서 한번 쭉 걸어볼까 합니다. 개천이 흐르는데 물이 생각보다 맑네요. 오늘 날씨가 진짜 역대급으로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분위기. 산골짜기에 흐르는 요레레리레리레리리. 기분 째집니다. 짠! 여러분, 저는 지금 꼬마기차 타러 가는 길입니다. 바로 요겁니다. 귀엽죠? 줄 서 있는데 앞에 한국 분들이 계셨는데 좋은 정보를 아주 많이 <laughs> 주셨습니다. 저기 포르투갈 포르투 맛집도 소개해 주시고
One way and 어, 근데 여기 진짜 괜찮아.
강추해 주셨어요. <laughs> 어, 타려고 합니다. 어, 우리 갑자기 세 명으로 됐네. <laughs> 일행은 아니었지만 갑자기 세 명 일행이 돼가지고 함께 타고 갑니다. 여기에다 이어폰을 연결하는 거. 음. 귀엽다, 기차. 설명 들으면서 가고 있어.
설명이 좀 약간 집중이 안 되는 편이에요. 약간 어설프게 번역이 돼 있어가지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설명은 아닙니다. 이게 끊기는 거야. 들으셨어요?
네. 출발점으로 돌아간대요.
출발점으로 돌아간다고 뭐 한 삼십 분 탄 거 아니에요? 네. 갑자기 출발점으로 간다고 해서 당황했네. 뭐야? 이게 한 시간 반 코스라고 봤거든요? 이렇게 정차해서 십 분씩 걸려서 한 시간 반이지 막상 보는 곳은 별로 없습니다, 생각보다. 아, 아유, 덕분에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<laughs> 저는 그라나다 카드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한번 타본 거지 큰 의미는 없다. 방금까지 날씨가 좋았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추워지고 있어요. 숙소에 누워있고요. 타파스 말고 뭔가 밥 같은 걸 먹고 싶은데 크림 파스타? 크림 파스타나 먹으러 갈까 봐요. 처음 와보는 동네까지 걸어왔어요. 파스타로 검색했을 때 리뷰가 오천 개가 나오더라고요. 뭐지? 문 닫았나봐? 영업 중이라고 뜨는데? 분위기 뭐야? 아무도 없는데? 들어가기 너무 민망스럽게 생겼는데? 사람도 안에 아무도 없어. 아씨, 이거 안 되겠어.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아. 이 아무도 없는데 내가 문 열고 들어가서 파스타나 먹기 좀. 아이씨, 어떡해. 짜증나. 진짜 멀리 왔는데. 설상가상으로 지금 인터넷도 안 돼. 미치겠네. 나 여기 처음 보는 동네라 감으로 찾아갈 수도 없는데. 미치겠네. 여기 어디야. 큰일 났구만. 저기 대성당 아닌가? 성당에서부터는 어떻게 가는지 그래도 대충 길이 익어서 괜찮거든요? 맛집인가 봐. 사람 많아. 여기서 먹으려고. 뭐지? 이 쫀득쫀득한 일, 일본 그거 뭐죠? 이렇게 생긴 그 문어볼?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아니, 타코야끼. 타코야끼 맛이네요. 어우, 이 조명 때문에 사실 이거 저 오 분 만에 먹고 일어날 수 있거든요? 좀 그래 보일까봐 일부러 천천히 먹는 중. 이제 우아하게 음식 즐기는 척 좀. 아이! 망했네. 아. 와, 비 오자마자 바로 우산 장사 때리러 나오셨네. <laughs> 멋지다. 그래도 아까처럼 쏟아지진 않아요. 계산하는 사이에 좀 줄었어. 이렇게 비 추적추적 맞고 가는 게 유럽 감성이지. 원래 유럽에서는 우산을 쓰지 않습니다. 나는 대세를 따를 뿐. 인터넷도 안 터지고 비도 오고 아주 그지 같네요. 하지만 이게 재미지 뭐.